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숨 좀 고르겠습니다. 아무튼 뷰민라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덕분에 너무 재밌는 2024년 첫 야외 페스티벌을 합니다. <laughs> 너무 타성에 젖은 소리였어요. 우리 좀 진정성 있게 임하지 않습니까, 무대에? 진정성 있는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환호성 왼, 오, 자, 계속 질러봐. 네, 저는 지금까지 이승윤이었고요. 마지막 곡 하고 가겠습니다.
잘생겼다.
가야 됩니다. 가야지 지금까지 이 스탠딩존을 사수하셨던 분들이 보람을 얻지요, 그렇죠? 네, 가겠습니다.
여기 서 나머지 사람 보람을 얻고 간다네요.
마지막 곡 하겠습니다.